창세기 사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찾으셨으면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삼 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요셉의 언약의 여정 중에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변화를 입는 요셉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어, 성경 여러분이 읽으실 때요, 어, 그 아멘이라고 보통 우리는 습관적으로 끝에 끝을 내잖아요. 뭐 하-, 하면은 아, 아멘 하고 다 같이 끝내는데, 어떤 경우에는 아멘이라고 하기가 약간 애매할 때가 있어요. 물론 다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성경 육십육 권이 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아멘이라는 말 자체가 원래 나에게 그렇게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말이잖아. 우리에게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말이거든. 그러니까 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후회하고 나중에 목매달아 죽었더라 이러는데 아멘 하기는 약간 좀 애매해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물론 뭐 가룟 유다가 망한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아멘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애매할 때가 있어. 아무튼 애매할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주여 하고 끝내든지 그냥 음소거하고 끝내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성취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멘이거든요. 이렇게 성취되게 하옵소서 하면 아멘 하면 돼요. 순간순간 여러분이 아멘 하실 때가 많겠죠. 자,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습니까? 어, 술 맡은 관원장이 전직을 회복해가지고 바로의 손에 이제 그 잔을 부어드리는 이제 자기의 지위를 회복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어, 나가면은 당신이 이제 당신이 지위를 회복해가지고 전처럼 술 맡은 관원장 일을 하게 될 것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감옥 밖을 나가서 바로의 앞에 서게 되면 임금님에게 얘기를 해달라. 요셉이란 사람이 감옥에 있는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으니까 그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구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좀 해달라. 당신이 얘기하면 들어줄 거다. 이렇게 부탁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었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저는 아멘 했습니다. 왜냐? 여기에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 거예요. 요셉은 좀 낙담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게 이루어졌어요. 여기서는 잊어버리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이것을 오늘 발견하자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 변화를 입는 요셉입니다. 먼저 우리가 서론에서 볼 것은요, 복음 가진 이에게 고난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가진 우리에게, 복음을 가진 사람에게 고난이 올 수 있거든요. 이 고난은 뭐가 되느냐? 나를 치유하는 시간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실 때, 복음 가진 자를 치유하실 때, 복음으로 치유하실 때 고난 속으로 들어가게 할 때가 있습니다. 어, 고난 아니어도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 있을 때 치유가 정말 많이 돼요. 왜냐하면 복음 붙잡아야 되거든요. 복음 붙잡을 수밖에 없어요. 희망이 없거든. 다른 소망이 없거든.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돼. 오직 복음만 바라봐야 돼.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 그런데 나에게 있었던 복음과 맞지 않았었던 각인 뿌리 체질이 싹 치유되는 거예요. 이때. 고난 와서 나는 어쩔 수 없이 기도했는데 고난이 오니까 내가 할 게 없고 다른 거 할 의지할 방법도 없고 의지할 대상도 없으니까 겨우 하나님 바라보고 여호와 바라보고 말씀 붙잡았는데 이 말씀이 나를 치유하고 나를 살리는 거야. 두 번째, 복음 가진 자에게 고난이 변화의 시간표가 되기도 합니다. 나에게 중요한 변화를 일으키는 거야. 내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대로 있었, 어, 나에게 고난이 없었으면 그대로 쭉 갔을 건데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현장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변화의 포인트가 돼. 터닝 포인트가 되기도 해. 이것이 고난의 시간표입니다. 복음 가진 자에게는요. 복음 가진 자에게는 이 고난이 미래 준비 시간표가 되기도 합니다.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미래 살릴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것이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저에게 군대라는 시절이 요 많은 시간표였어요. 저에게 학생이라는 시절, 삼수생이라는 시절이 저한테 이런 많은 시간표였어요. 삼수생 시절에 저는 진짜 많이 응답을 받았거든요. 진짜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 저에게 굉장한 치유가 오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고난이라고 생각하고 저 자신도 저에게 고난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남들 다 가는 대학을 왜 한꺼번에 한 번에 못 가고 이렇게 삼수를 해야 되냐. 진짜 너무 억울하더라고. 근데 그때 기도하고 그때 말씀 붙잡는데 하나님이 복음으로 내 거품을 딱 걷어내시는 거야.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해가지고 나에게 들어있었던 허황된 것이 딱 빠져나가는 거야. 이게 진짜 저한테 치유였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변화가 나한테 오는 거야. 제가 대구에 있었는데 서울로 오게 되고, 어, 부모님 밑에서 자랐는데 이제 홀로 서기를 하게 되고, 이런 시간표가 저한테 오더라고요. 나를 변화시키는 시간표였어요. 중대한 나에게 오는 변화의 시간표였어요.
그러면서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준비를 하나님이 거기서 정말 많이 시키셨어요. 전도운동을 그때까지는 제가 좀 이제 그 해, 뭐 하는 시간표였다면 여기는 완전 되어지는 시간표였어요. 고등학생 때도 되어지는 전도 조금 조금씩 체험했지만, 근데 어, 삼수할 때 학원에서 일어났던 전도운동은 진짜 가만히 있었는데 되어진 전도운동이었어요. 내가 아무것도 한 게 없어. 하나님께서 그냥 행하시더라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고. 내가 혼자 하나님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모든 전도를 행하시는 거야. 저한테 미래 살릴 어마어마한 준비하는 시간표가 됐습니다. 군대에서 일어난 일들이 또 이런 일들이었어요. 진짜 많이 어려움 당했거든요. 늦게 군대를 가서 나보다 다섯 살 어린 고참들한테 굉장히 욕을 먹고 굉장히 뭐 이제 막 그 폭언을 듣고 이렇게 어려운 일을 되게 많이 당했어요. 어, 정말 억울한 일 많이 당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 바라보는 최고 시간표가 되더라고요. 복음 붙잡는 시간표, 복음만 붙잡는 시간표, 오직 그리스도 붙잡는 시간표. 이러니까 여기에서 뭐 말 한마디를 하고 생각 하나를 해도 전부 성경적으로 복음적으로 바울이 했던 것처럼 자꾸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저한테 있어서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순간순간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키시는데, 나는 고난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변화를 일으키시는데요. 어, 그 뭐 몇 번 다른 데서도 얘기하고 이랬는데, 고참들이 가기 싫은 훈련이 있었어. 거기에 나를 억지로 보낸 거야. 내가 갈 이유가 없는 곳이었거든. 그런데 나는 진짜 와, 이거 또 고난이 나한테 오는구나. 왜 편히 쉴 수 있는데 쉬지 못하고 고참들이 가야 되는 자리에 억울하게 내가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그게 아니었어. 그때가 하나님이 주신 최고 시간표였어. 나중에 보니까 두고두고 응답받는 시간표였어. 그 훈련에서 나가가지고 제가 사격대에서 일 등을 한 거야. 그 일 등을 하면서 대대장의 눈에 띄는 시간표가 됐어. 대대장 앞에 서는 시간표가 그렇게 만들어지더라고. 완전히 제가 변화되는 시간표였어요. 이렇게 하면서 군 현장에서 전도운동이 일어났는데, 군에서 받은 기도응답, 군에서 받은 전도운동, 어, 체험, 이런 것들이요, 저에게 있어서 평생 전도운동하는 어마어마한 열쇠가 되고 어마어마한 발판이 됐어요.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당시에는 좀 힘들어요. 고난 당할 때. 그리고 이 고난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안 끝나. 이 정도면 끝났겠지. 이 정도면 이제 고난 말고 행복이 시작되겠지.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때쯤 또 새로운 고난이 오기도 해요. 그러나 그게 헛된 것이 아니에요. 다시 밑바닥으로 또 떨어지는 게 아니야. 뭐냐? 이전보다 더 중요한 응답을 받을 준비를 하게 되는 시간표예요. 왜 그게 가능합니까? 여러분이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시고 여러분을 자녀 삼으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데 그 실수하지 않으시는 능력의 하나님, 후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뭔가 문제를 주시고 고난을 주셨다? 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발견하면요, 여러분에게는 치유가 임하고 변화가 임하고 미래 살릴 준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요셉이 지금 유혹을 받게 돼요.
뭐 어떤 상황이 벌어졌습니까? 가정 총무가 되어가지고 보디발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되어서 큰 성과를 요셉이 거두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애굽 사회에 잘 적응을 하고 있었어요. 애굽의 어, 언어도 잘 이제는 완전히 익히게 되었고, 애굽 사회에 돌아가는 풍습도 알게 되고 문화도 알게 되고 사람의 체질도 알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거래 시스템, 뭐 농사 시스템 이런 것들 다 적응을 하면서 완전 나의 것으로 해가지고 복음 안에 있는 능력 가지고 이걸 살리는 역사 일어나고 있었지. 이런 요셉에게 변화가 왔어요. 근데 그 변화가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기대하는 수준의 그런 좋은 쪽의 변화가 아니었어. 여러분이 복음운동 하다 보면 변화가 긍정적인 부분, 사람들이 생각할 때 좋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으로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안 좋은 쪽으로 오기도 해요. 완전 안 좋은 쪽으로 오는 거야. 뭐가 왔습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는 거죠. 돈 많고 시간 많고 근데 남편은 바쁘고 이러니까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수준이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자꾸만 음란한 쪽으로, 자꾸만 타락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성공했는데 복음 없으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보디발 아내가 유혹을 하죠. 야, 그냥 나하고 애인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불륜에 대한 유혹을 하는 거예요. 솔직히 아무도 보는 사람 없어. 너만 좋다고 하면 돼. 너 괜찮잖아. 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유혹을 하는 거야. 내가 너 완전 밀어줄게. 내가 너를 완전 돌봐줄게. 이렇게 하면서 유혹을 딱 합니다. 이러니까 요셉이 거절해요. 이 유혹을 요셉이 거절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내가 주인에게 죄를 짓겠습니까? 아, 당신도 이러시면 안 되고 주인에게 큰 죄를, 보디발에게 큰 죄를 짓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벼르고 있던 보디발 아내가 사람 아무도 없을 때 요셉을 명령해가지고 불러들여서, 야, 그러지 말고 그냥 하자, 이렇게 그 그러지 말고 나하고 사귀자, 이런 식으로 막 유혹을 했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요셉이 아무도 없는 게 아니라 다 알고 있다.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신다. 당신도 알고 나도 알고 하나님이 아는데 어떻게 이렇게 죄를 지을 수 있겠냐. 나는 그럴 수 없다 하고 빨리 빠져나가 도망가려고 하니까 이 여자가 요셉을 딱 잡은 거야. 옷을 붙잡고 안 놔주는 거야. 이러니까 요셉이 이건 놓으십시오 하면서 막 옷을 아예 벗어놓고 나갔다니까. 겉옷을 벗어놓고 나갔어. 이러니까 이 여자가 어떻게 됩니까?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했다 생각하잖아요. 이러면서 바들바들 떨면서 복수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합니까? 고발하는 거예요. 저 요셉이 당신이 오냐오냐 해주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완전 기어올라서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이 옷이 증거다. 그리고 피해자인 나의 눈물이 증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몰아붙인 거예요. 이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장에 요셉이 누명을 쓰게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감옥에 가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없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당장 눈에 볼 때는 엄청 좌절의 순간이거든요. 지금까지 잘해왔잖아요. 지금까지 잘 되어왔잖아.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강간 미수범이 돼가지고 감옥에 가는 쪽팔린 상황을 맞이하게 됐어. 아주 암담한 상황, 참담한 상황을 맞이하게 됐어. 그렇죠. 그것도 감옥에 그렇게 갇히게 됐는데 이 감옥에서 언제 빠져나갈지도 몰라요. 언제 감옥에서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 너는 몇 년형 뭐 이런 것도 없어. 언제 나갈지 모르는 그 감옥에 들어가게 된 거야. 그런데 완전 좌절의 순간이고 완전 낙심의 순간인데, 그런데 언약을 생각하면 달라요. 왜 그러냐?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계속 있었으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잘해도 총무로 끝이에요. 아무리 잘해도 가정 총무하고 끝이야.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해와 달과 열한 별을 살려야 되는 언약 가진 사람이야. 근데 가정 총무로 끝나면 안 돼. 요셉은 애굽과 세계 전체를 살려야 되는 거야. 애굽 전체를 살려야 될 사람이 보디발 집에서 그냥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은 요셉을 거기에서 빼내신 거야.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의 시간표가 이렇게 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셉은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이 가게 된 감옥이 어떤 곳이었냐? 하필 그곳이 정치범 수용소였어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바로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이었더라. 임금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이었어요. 정치인들이 갇히는 감옥이었어요. 그때는 전제왕정 시대거든요. 이러니까 임금의 눈에 잘못 보이면 그때 바로 감옥 가는 거야. 모든 일을 잘했어도 임금이 기분 나쁘다 이러면 감옥 보내는 거야. 그런 시대거든. 여러분 조선시대 생각해보면 알죠? 동인 서인 뭐 서로 싸우고 이러죠. 남인 북인 싸우고 그 다음에 뭐 노론 소론 싸우고 소론 싸우고 막 이렇게 해서 계속 싸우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싸우는데 한쪽이 정권을 잡았는데 임금이 이쪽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정권을 주면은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을 싹 다 감옥 가거나 귀양 가거나 아니면 뭐 사형 먹거나 이러잖아요. 그런 시대였어. 요런 왕조 시대에 정치범 수용소를 요셉이 가게 됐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절대 현장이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봅시다. 요셉이 거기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정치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들어가서 정치인들을 만나게 돼요. 여기에서 어떻게 되느냐? 감옥 안에 있는 리더가, 감옥 안에서 리더가 됩니다. 수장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갔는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거기에서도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감옥에서도 형통한 자가 되었죠. 삼, 어, 삼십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거기서도 함께 하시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 죄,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감옥 안에서 리더가 되도록 만드셨다. 간수장이 보니까 요셉이 너무 괜찮은 사람이야. 얘기 들어보니까 억울한 것 같아. 충분히 억울해. 이건 제 그냥 추측인데요. 요셉이 그 보디발이 진짜 알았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보디발이 보디발의 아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는 것을 알았을 수도 있어. 틀림없이 저 여자 저러고도 남을 여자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렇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잘 모르, 그 확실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제 상상이에요. 그 보디발의 아내가 굉장한 명문 집안이고 백이 크단 말이야. 옛날에 왕조시대 이럴 때. 그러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말하는 것을 보디발이 함부로 거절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 네가 잘못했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입장일 수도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보디발이 눈치를 보면서 이쪽으로 보냈다. 이거는 제 상상입니다. 이랬을 수도 있다는 거야. 아무튼 간에 확실한 건 요셉이 이 안에서 응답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응답받았겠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어떤 소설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했다는 거야. 감옥 안에 갑자기 전염병이 도는 거야. 이래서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뭐 대책이 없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쓰러지는데 옮을까봐 근처로 병든 사람 근처로도 안 가고 시체도 널브러져 있고 이러니까 더 많이 병이 돌겠지. 이때 요셉이 나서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담대한 마음 가지고 천사 보호 받아가지고 가서 이 사람들 도운 거야. 이 전염병이 어디에서 온 전염병인가? 아, 물을 썩은 물 먹어가지고 그렇구나. 물을 끓여가지고 마시도록 도와주고 이렇게 하면서 간호하니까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고 시체도 다 치워가지고 위생을 유지해주고 이러니까 사실 그때는 보건위생이라는 게 없으니까 전염병이 딱 돌잖아. 이래서 요셉이 가서 도와주니까 병이 치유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충격받은 거야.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다 살려내는구나. 딱 보면 이제 간호하면서 기도해주는데 이 사람 병 낫는다. 야, 할 말 없거든요. 이러니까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이 요셉의 말을 싹 다 듣는 거야. 요셉의, 요셉 나오기만 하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이러니까 간수 입장에서는 너무 고맙고 요셉한테 맡기면 모든 문제 해결되고 이러니까 여기서 리더가 되어버렸다. 아, 일리 있죠, 그죠? 상상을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요셉이 여기 들어가가지고 뭘 하느냐? 어려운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겁니다. 해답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 중에 지금 떡 맡은 관원장, 빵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이 있어요. 술 담당 장관이 있고 빵 담당 장관이 있는데 이 사람이 감옥에 왔어. 꿈을 꿨는데 이 사람들의 꿈을 해석을 해주면서 답을 준 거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왜 하나님이 요셉을 여기로 보내셨습니까? 요셉이 애굽과 세계를 살려야 되거든요. 지금까지 요셉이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경제와 산업의 실무를 준비했어요. 어디에서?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하면서 경제 이해를 하고 산업 이해를 하고 농업 이해를 하고 무역 이해를 했어. 그런데 총리가 되려면 그것만 가지고는 안 돼. 정치를 배워야 돼. 행정을 배워야 돼. 법률에 대해서 배워야 돼. 군사에 대해서 배워야 돼. 외교에 대해서 배워야 돼. 모든 국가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야 돼.
이것을 보디발의 집에서 배울 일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이 배울 수, 이것 배울 수 있는 현장을 감옥 안에 예비해 두신 거야. 그래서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을 한 사람씩 살리고 있으니까 전부 이 장관들이요, 이 정치인들이요, 너무 고마워가지고 요셉의 가정교사가 되어서 요셉을 도운 거예요. 요셉이 뭘 하게 된 거냐? 완전 개인 교습받는 최고 학원 속으로 인도받은 것입니다. 여기가 감옥이 된 거예요. 이렇게 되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는 준비가 여기서 다 되어진 거죠. 그런데 문제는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오늘 읽은 본문인데요. 요셉이 빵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줬어요. 빵 맡은 관원장의 꿈, 당신은 안 됐지만 삼 일 후에 파라오가 당신 불러가지고 사형에 처할 것이다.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삼 일 후에 당신은 잔치가 벌어지는데 여기에서 파라오가 당신을 불러가지고 어, 직책을 회복시켜주고 당신은 앞으로 계속 이제 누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 말대로 되었어요. 술 맡은 관원장이 진짜 자기의 신분을 회복하게 된 거죠. 이건 좋잖아요. 빵 맡은 관원장 어떻게 됐겠냐. 제가 옛날에 봤던 어린이 그림 성경, 만화 성경, 여기서는 빵 맡은 관원장이 나한테는 말 함부로 하고 막 저, 저 인간한테 말 좋게 하고 두고 보자, 막 되나 안 되나 보자 뭐 이러면서 막 화를 내더라고. 그런데 과연 그랬을까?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언약의 여정 뮤지컬 옛날에 했잖아. 요 장면을 어떻게 설명했냐면 술 맡은 관원장과는 함께 기뻐하면서 빵 맡은 관원장에 대해서는 진짜 함께 슬퍼하고 안아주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야. 당신은 이제 사형을 당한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사형당한다. 그러나 너무 슬퍼하지 마라. 인간은 원래 죽게 돼 있다. 사람은 한 번 나면 죽는 것이다. 죽고 나서 삶이 영원하다. 당신이 하나님 자녀가 되면 천국에 가는 것이다. 오히려 더 좋게 되는 것이다. 이 시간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고 위로하고 끝까지 용기를 줄 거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좋겠다. 나와 같이 복음을 붙잡자. 나와 같이 오실 메시아를 영접하자. 이렇게 복음 전하는 거야. 저는 요셉이 진짜 그랬을 것 같아요. 다 살려냈으니까. 감옥 안에서 다 살렸으니까. 이렇게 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회복됐는데 어떻게 했어요? 요셉을 잊어버렸어요. 요셉의 부탁을 잊어버렸어요. 사십 장 이십삼 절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은혜를 잊어버렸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도움받았는데요. 근데 안 그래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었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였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관원장이요, 요셉을 기억했으면 요셉은 어떻게 됐을까요? 가석방, 모범수, 출소자 이렇게 하고 끝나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디 가겠어요? 전과자인데. 전과자로 출소해가지고 어디까지 가겠어요? 해와 달과 별을 절하는 애굽 전체를 살리는 응답 받아야 되는데 그냥 출소자예요. 가석방 받은 출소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갈 수 있는 최고 좋은 현장 어딜까요? 제일 잘 되는 방법이 어딜까요? 술 맡은 관원장 비서예요.
이래서 그러면 요셉은 평생 술 맡은 관원장 눈치 보면서 여기 잘 보이면서 살아야 돼. 잘해봐야 관원장 심부름하는 인생으로 끝나. 관원장이 하다가 요셉 마음에 안 들면 야, 너 누구 때문에 감옥에서 나왔어? 너 감옥에서 썩게 할 거 누가 구해줬지? 뭐 이러면서 하면 요셉 할 말이 없어져. 평생 눈치 보는 인생 돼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이 관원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신 게 아니야. 관원장 심부름하는 인생 말고 관원장에게 요, 요셉이 관원장에게 입게, 은혜를 입게 하신 게 아니라 바로 임금이 요셉에게 은혜를 입을 때까지 기다리신 거야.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은 관원장 은혜 받는 수준 말고 파라오 그 임금이 요셉한테 쩔쩔매도록 그렇게 만들어 버렸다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신 것이 어떻습니까? 관원장이 자기가 요셉 감옥에서 빼줬어 은인이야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파라오가 제발 좀 감옥에서 데리고 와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파라오가 직접 모셔오잖아요, 요셉을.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거야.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방법이죠. 결국 뭡니까? 하나님은 요셉에게 시대 살릴 준비 기간을 더 허락하시면서 완벽한 시간표를 준비하셨던 거예요. 여러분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지는 모든 시간표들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절대 시간표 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낙심하지 말고 여호와 바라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아는 전도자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겠습니까? 전도자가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유혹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순간의 이익과 손해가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당장 이익 보는 것처럼 보이고 당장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거기서 흔들리면 안 돼. 하나님 앞에서 선택해야 돼. 여러분에게 유혹이 올 수도 있고 핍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속지 말고 하나님 앞에 서야 돼. 어떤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어떤 핍박 앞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사람의 도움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승리해야 돼요. 요셉이 만약에 보디발 아내 밑으로 딱 들어갔다 이래가지고 불륜 파트너가 됐다. 보디발 아내가 도와줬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도움 필요 없어요. 그죠? 요셉은 알고 있었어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귀인들을 의지하지 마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 의지하지 마라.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시편 백이십육 편 이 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의지하는 모든 렘넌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사람은요, 어디를 가든지 그곳을 현장으로 볼 수 있어요. 요셉이 감옥에 갔잖아. 거기도 현장이야. 이 현장에서 현장 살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현장 살릴 힘을 하나님은 주세요. 현장 살릴 힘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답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붙이세요. 답을 전달하면, 이 답을 필요로 하는 갈급한 사람에게 답을 전달하면 하나님은 그를 그 현장의 주인공으로, 그 현장의 리더로 삼으세요.
그러니까 바울이 풍랑 만났을 때 그 배에서 답을 주니까요. 그 배에 선장도 있고 선주도 있고 백부장도 있지만 다 필요 없어. 바울이 그 배 주인공이 되는 거야. 여러분이 현장에 답을 전달한다? 여러분이 현장의 리더가 될 것입니다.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그랬던 것처럼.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을 사용하실 하나님의 시간표는 반드시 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의 바로 앞에, 가이사 앞에 서게 될 시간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준비하세요. 여러분에게는 변화의 때가 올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십일 절 언약 잡고 기도하고 있으면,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 언약 잡고 기도 집중해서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오순절 날이라는 때, 오순절 날이라는 변화의 시간표, 완벽한 시간표 주실 거예요. 이것을 두고 여러분이 기다리는 겁니다. 바로, 어, 바로 왕이 요셉을 언제 불러냈죠? 완벽한 시간표 언제예요? 삼십 세. 왜냐? 삼십 세 되어야만 공직 취임할 수 있어. 공직 취임 최소 연령, 총리가 될 수 있는 최연소 나이가 삼십 세. 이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어요. 요셉이 그보다 먼저 나오면 안 되는 거야. 바로 왕이 그보다 꿈을 먼저 꾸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의 완벽한 시간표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 주간 동안 우리는 집중훈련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계약했죠. 어, 집중훈련은 마쳤는데 서밋 타임을 계속 하려고 해요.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은 계속 똑같은 시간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전 열 시에 참여할 수 있는 분들 하고, 안 되는 분들은 계속 기도수첩 하면 되니까 이거는 한 십 분, 이십 분으로 끝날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제가 가정예배 할 때 기도수첩 가지고 할 때 십 분, 이십 분 안에 끝나거든요. 십오 분 안에 안 끝나 보통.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지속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남은 신방 캠프 인도받고 다락방 지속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계속 받는 가운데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변화의 그 시간표 올 때까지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렘넌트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렘넌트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문제와도 축복의 발판으로 삼으며 고난이 와도 치유의 시간표로 삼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의 시간표를 입을 때까지 현장에서 미래 살릴 준비하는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가이사 앞에 서게 되고 마침내 해와 달과 열한 별을 절하는 그 꿈이 성취되는 날이 오게 될 줄 믿사오니 이것을 두고 낙심도 하지 않으며 이것을 두고 교만도 하지 않으며 현장에서 복음 누리며 현장에서 전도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렘넌트의 삶을 한 주간도 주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오며 하나님께서 완전히 능력으로 성령으로 확신으로 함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현장과 미래 살릴 증인으로 서게 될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